Good morning, Embrace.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DJ 러미와 함께 기쁨으로 시작해 볼까요? 오늘 찬양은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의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함께 할까요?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도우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아멘. 여러분이 어디에 계시나 함께 하시고 여러분들 지키시고 도우시는 우리 주님께 우리의 시선을 언제나 드리는 우리의 삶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도 어제와 이어서 베드로전서 3장 8절입니다. 마지막으로 말합니다. 여러분은 모두 한 마음을 품으며 서로 동정하며 서로 사랑하며 자비로우며 겸손하십시오. 아멘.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좋은 인생에 대해서 나눌 건데요. 오늘은 서로 동정하는 인생이라는 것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어진 8절 말씀에 서로 동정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동정하다라는 것이 어떠한 의미인가요? 헬라어로 이 단어의 의미는요, sharing the same feeling 이라는 뜻이에요. 같은 감정을 나누어라. 이것이 과연 무슨 의미일까요?
로마서 12장 15절에 말씀하기를 기뻐하는 사람들과 함께 기뻐하고 우는 사람들과 함께 우십시오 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기뻐하는 감정을 함께 나누고 슬퍼하는 감정을 함께 나누는 것이 바로 동정이라는 거예요. 최근 몇 달간 저희 성도님들이 힘들어하고 슬퍼하는 분들을 위로하고 그들에게 마음을 다해 기도하고 보살펴 주었어요. 함께 울어주었습니다. 슬픔 가운데 있는 사람의 그 감정을 함께 나누었어요. 그 결과 어려움을 당한 성도님들이 그 순간들을 이겨내며 회복되어져 갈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좋은 인생이라는 거예요. 나의 감정만 중요하게 생각하거나 다른 사람의 감정에 무관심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감정을 함께 나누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슬프고 어려운 일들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에게 슬프고 가슴 아픈 순간, 절망의 순간이 찾아온다면 혼자 아파하고 혼자 힘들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그 마음을, 그 슬픔을, 그 감정을 저와 우리 임브레이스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여러분의 아픔을 나의 아픔으로 여기고 그 마음에 공감하며 함께 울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거룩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좋은 인생이에요. 그리고 또한 좋은 인생은요, 서로 사랑하는 인생이에요. 이어진 말씀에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영어로 보면요, brotherly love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일까요? 우리는 서로 사랑하는데 이 사랑은 한 가족으로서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남이 아니라 형제 자매처럼 가까운 관계가 바로 성도 간의 사랑의 관계예요. 목사님, 저는 제 형이나 동생이랑 사이가 안 좋은데요? 혹시 이런 분 계신가요? 맞습니다. 때로는 형제 자매의 관계가 안 좋을 때도 있어요. 그러나 그 관계가 완전히 끊어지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다투기도 하고 다시는 나한테 말 걸지 마! 라고 화도 내지만 조금 시간이 지나면 정말 언제 그랬냐는 뜻이 다시 화해하는 관계가 바로 가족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미워도 깨어질 수 없는 관계, 미워하지만 동시에 사랑하는 관계가 바로 가족이에요. 바로 한 교회 안에 성도들의 관계가 이러한 사랑의 관계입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모두 형제 자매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랑 마음이 맞고 친한 사람하고만 관계를 가지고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생각이 다르고 때로는 나를 힘들게 할지라도 깨뜨릴 수 없는 관계가 바로 교회 안에서의 성도 간의 관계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차피 깨어질 수 없는 관계라면 서로 사랑하십시오. 고린도 교회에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한 분열이 있었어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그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하나씩 하나씩 제시하며 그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을 알려줘요. 그것이 무엇인가요? 바로 사랑이에요. 고린도전서 13장 4절로 7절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합니다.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뽐내지 않으며 교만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무례하지 않으며 자기의 이익을 구하지 않으며 성을 내지 않으며 원한을 품지 않습니다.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으며 진리와 함께 기뻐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딥니다. 아멘. 우리 모두의 생각이 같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나이도 성격도 문화도 다르고요. 때로는 정치적인 입장이나 신학적으로 다른 입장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만약 이러한 문제들로 인하여 분열이 되고 성도들끼리 서로 싸운다면 그 문제의 진짜 원인은 나이나 성격, 문화, 정치와 신학의 차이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사랑하는 것을 실패했기 때문이 아닐까요? 결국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하며 생기는 모든 문제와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사랑이에요. 내가 상대방을 먼저 사랑하면 문제가 해결됩니다. 혹시 여러분의 생각과 다른 사람이 있나요? 여러분을 비난하고 뒤에서 욕하는 사람이 있나요? 끝까지 그 사람을 사랑하기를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 사람 때문에 하나님 앞에 좋은 인생을 살아가는 것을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거룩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좋은 인생은 사랑하는 인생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첫째, 주변에 힘든 상황에 계신 분들이 있습니까? 진심으로 그들을 걱정하고 그들의 슬픔의 감정을 나누고 계신가요? 이번 주 안으로 그분들을 찾아가고 만나서 함께 울어주지 않으시겠습니까?
둘째, 사랑이 이깁니다. 지금 내가 사랑하지 못하고 품지 못한 사람이 누구인가요? 그 사람과 시간을 보내세요. 밥을 먹고 대화를 나누세요. 그리고 그 만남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구하지 않으시겠습니까? 함께 기도할까요? 사랑의 주님, 우리를 먼저 동정하고 사랑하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서로 동정하고 사랑하는 좋은 인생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끝까지 서로 사랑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도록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동정하고 사랑하는 좋은 인생 살아가기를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Embrace Jesus, Embrace people.